행복한 믿음의 가정 만들기.
아버지여 일어나라.
네, 매주 수요일 사랑의 뜰안 이 부 시간에는요, 행복한 가정을 위한 여정으로 함께하면서 집안의 가장 아버지를 위한 시간으로 함께합니다.
네, 이 시간을 이끌어 주신 귀한 분 소개합니다.
두란노 아버지 학교 운동본부의 이사장님이신 최성완 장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장로님.
반갑습니다, 장로님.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지금 보시, 보이는 라디오 보시는 분들은 다들 보셨을 텐데 우리 장로님의 복장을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어, 맞습니다.
네. 초록색 니트티에다가 빨간색 목도리를 하고 오셨는데 크리스마스 복장으로 일부러 맞춰 오신 건가요?
아, 어.
네, 사랑의 뜰안 청취자 여러분들한테 즐거운 성탄절 맞으시라고 오늘은 성탄절 분위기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예. 예.
<laughs>
아, 정말 제일 센스 있게 입고 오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저는 그냥 정장 차림으로 왔는데 우리 허용기 목사님도 워낙 이제 또 패션 리더시기 때문에 <laughs> 예쁘게 입고 전, 저, 예.
제가 센스가 없었네요. 이 옷밖에 없어요. <laughs> 자, 오늘 이제 장로님 일곱 번째 시간이신데요.
네.
오늘은 어떤 주제로 함께 하실까요?
맞아요.
네, 오늘은 다정함, 아버지가 주는 최고의 명약이라는 주제로 다정함에 대해서 함께 하겠습니다.
네.
어, 다정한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일까 한번 생각해 보다가 먼저 제 딸에게 물어봤죠.
네.
어, 아빠가 다정하게 느껴진 적이 있느냐.
아빠가 다정하게 느껴진 적 있냐?
네, 그랬더니 글쎄요, 아빠는 항상 간단 명료하게 말씀하시니까 특별히 다정하다고 느낀 사건은 딱히 없는 것 같은데요 하더라고요.
음.
<laughs> 짐작을 했지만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네. 아니, 굉장히 솔직하네요. 이 짐작하셨다는 것도 웃기고 <laughs> 솔직한 딸도 재밌는데 정말 못 쓰세요?
그래서 정말 없어?
네.
그래도 잘 생각해봐 했더니 아, 맞다.
예, 예.
엄마 없을 때 아빠가 우리 치킨 먹을까?
음.
할 때요. <laughs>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치킨 먹을 때 그러면은 애들은 어떨까라는 생각해 보면
네.
네.
엄마 없어서 밥 먹느니 딴 거 먹는 게 더 즐거울 것 같은, 마치 불량식품 먹는 아이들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laughs> 그렇죠.
아빠가 끓여주는 라면 그런 것처럼. 예.
엄마 없을 때. 예, 그게.
치킨의 다정함을 느꼈군요.
엄마 없을 때.
네.
그래서 제가 물론 그렇게 다정다감한 사람이 아닌 거는 인정하는데 그래도 우리 치킨 먹을까 할 때 다정함을 느낀다니 참 뭔가 아쉬운 마음이 들었죠.
네. 아하.
그래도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발견했습니다.
중요한 사실.
다정함이란 무엇인가 하는 거죠.
네.
음.
어, 우리는 보통 누군가와 마음이 포개질 때, 이 교집합이 생겼을 때 예, 다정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지 않나요? 예.
뭔가 공통점이 있어야지.
그렇죠.
근데 또 잘 보이는 것보다 실, 실수하는 것도 또 공감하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laughs>
그래서 자꾸 마음이 어긋나는 사이를 다정하다고 표현할 수는 없죠.
<laughs> 음. 네.
그래서 다정함이란 이 치킨 하나로도 우리가 같은 편이라고
음.
음.
서로 통하는 사이라고 느끼는 경험들.
네.
그래서 우리 사이에 있는 그런 교집합을 계속 늘려가는 그런 생활 방식이 예, 다정함이 되겠죠.
네.
따라서 일방적인 다정함은 즐겁지도 않을 수도 있고 거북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우리가, 즉 너와 내가 함께 경험하고 함께 느끼면서 하모니를 이뤄갈 때 만족감을 느끼는 것이죠.
아, 그렇군요. 다정함은 결국 함께라는 이 표현이 중요한 거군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요즘 남편을 남의 편이라고 부르는 아내분들이 많으시죠.
남의 편. <laughs>
아하.
<laughs> 예, 남에게는 잘하고 남 얘기는 잘 들어주면서 정작 아내에게는 몹시 인색하고 얘기도 듣는 둥 마는 둥 잘 안 들어주니까 남편이 아니라 남의 편이라는 것이죠.
남편은 남의 편이다. 네. 네. 음. 네. 아하.
물론 우스갯소리이긴 해도 같이 살면서도 외로운 그런 외로운 아내들의 섭섭한 마음과 어떤 쌓인 불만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만큼 부부가 하모니를 이루지 못하고 교집합은커녕 각자 다른 데 마음을 두고 사는 것이겠죠.
음.
혼자 있어서 외로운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 교감하지 못할 때 외롭습니다.
아.
이게 사랑하는 사람과 교감하지 못한다는 건 정말 슬프고 외로운 일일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속상한데 외로운 마음인데 그걸 나누지도 못하고 남편한테 말해도 돼요.
네.
뭘 그런 걸 가지고 그래 그러면 진짜 남의 편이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이게 이런 남의 편이라는 말이 그냥, 어, 그냥 웃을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최근 이 출판계에는 이 다정함이 트렌드라고 합니다.
네.
어, 다정함.
음.
예, 그, 그 중에 두 가지 책을 꼽을 수 있겠는데, 인류가 오래 생존할 수 있었던 것은 이 다정함,
네.
음.
친화력 때문이라고 주장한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라는 책과 또 다정함과 건강의 상관관계를 과학적으로 증명하면서 앞으로 우리 사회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그 방향을 제시한 다정함의 과학이라는 책이 대표적입니다.
네. 음.
어.
야.
그야말로 공동체가 모래알처럼 이 파편화된
음.
음.
나노사회, 이
예.
나노사회.
나노사회에서 우리가 되찾아야 할 사회적 연결과 유대를 다정함이라는 키워드로 파악한 것이죠.
음.
음.
예. 어떻게 보면 진짜 이 사회가 각자의 개인적인 영역을 되게 중시하기 때문에 나노 사회가 됐는데 다정함이 오히려 그 상황에서 그 정도로 더 중요해졌군요.
네. 네.
아, 다정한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 다정함이 되게 희귀해졌기 때문에 더 귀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나노사회라는 것 표현은 우리 사회가 이 하나의 공동체적인 어떤 유대를 이루지 못하고 이 개개인, 즉 십억 분의 일을 나타내는 이 나노,
네. 음.
음.
이 나노 단위로 조각난다는 뜻입니다.
네.
나노 사회에서 공동체는 이 개인으로 분리되고 또 개인은 더 미세한 존재로 분해되면서 개개인이 오롯이 스스로 살아남아야 하는 환경에 이제 처하게 됩니다.
네.
이러한 나노 사회, 이 스마트폰, 뭐 알고리즘, 기술 만능주의 이런 것들이 그 대표적인 원인으로 꼽히는데요. 특히 이천이십 년 초부터 전 세계로 확산된 코로나 팬데믹이 이러한 흐름을 가속화시키는 요인이 됐다고 합니다.
네. 음.
그래서 현대사회에서 이제 외로움, 이 외로움은 감정이라기보다는 사회적 질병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어.
아하.
이 외로움은 하루에 열다섯 개 피의 담배를 피는 것보다 더 건강에 해롭다는 연구 결과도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어. 어, 그렇군요.
그런 연구 결과 깜짝 놀랐네요.
네.
네.
그래서 이 외로움 때문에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음.
코로나 팬데믹 이전부터 이 현대인의 외로움은 전 세계적인 문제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급기야 영국은 어, 외로움을 사회적 감염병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이 외로움을 감소시키기 위한, 위한 대책으로 이천십팔 년 일월에 정부에다 외로움부,
어, 외로움부요?
음.
Ministry of Loneliness를 설립하기도 했습니다.
네.
어.
아, 외로움부가 진짜 있어요?
외로움부가 있군요.
네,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야.
어.
근데 이렇게 국가가 나서서 사회적 고립을 해결하는 정책을 펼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국가와 사회의 기초 단위인 가정에서 아버지의 다정함을 강화하는 것이 급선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어찌 보면 아버지의 다정함이 사회적 감염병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첫걸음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집으로 가서 가정, 당신의 가족을 사랑하라.
음.
음.
이 마더 테레사의 말입니다.
네.
이처럼 분열과 단절, 외로움이 깊은 시대에 아버지의 다정함이 더욱, 더욱 절실해졌다는 뜻입니다. 이 아버지가 외로움을 치료하는 명약, 이 다정함을 일상 관계 속에서 날마다 실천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 다정함, 결국에 이 다정함이 이 사회를 치료하는 명약이 될 수 있다는 말처럼 들립니다. 아, 이 다정함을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떤 실천을 해야 이 사회가 여러 외로움 속에서 회복될 수 있을까? 최성완 장로님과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찬양 한 곡 듣고 와서 그 구체적인 방향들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하신 예수님, 누이 것 없어 초라한 구유에 곤히 잠이 들었네. 아기 예수님께 나 무엇 드릴까? 내 가진 옥합을 주께 드리옵니다.
옥합게 드려 주 경배합니다. 낮은 땅 위에 날 위해 오신 주님,
옥합게 드려 주 경배합니다. 하늘의 별도 주 나심 기뻐하네.
아기 예수님께 나 무엇 드릴까? 내 가진 옥합을 주께 드리옵니다.
옥합게 드려 주 경배합니다. 낮은 땅 위에 날 위해 오신 주님, 값 깨뜨려 주 경배합니다. 하늘의 별도 주 나심 기뻐하네.
아기 예수님께 나 무엇 드릴까? 내 가진 옥합을 주께 드리옵니다.
내 가진 옥합을 주께 드리옵니다.
네, 아기 예수님께라는 찬양, 히즈윌의 찬양이었는데요. 아기 예수님께 드리는 것들에 대한 가사가 담겨있는 찬양이었습니다. 어, 이 찬양의 은혜를 많이 느끼고 왔고 오늘 아버지여 일어나라 최성완 장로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아버지가 다정함을 회복해야 한다. 다정함이 이 사회의 외로움을 사라지게 하는 명약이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목사님, 그러면 아버지들이 뭘 해야 할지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그러게 이제 아버지들이 다정함으로 뭐 어떻게 이걸 해내갈지 과제 수업에 대해서 좀 수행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죠, 장로님.
예. 음. <laughs> 과제를 어떤 과제들이 있는지.
<laughs>
<laughs> 예.
네, 매우 어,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실천 과제를 제안해 드리고 싶습니다.
아하, 실천적인 과제가 필요합니다.
<laughs> 예. 예.
숙제.
네.
<laughs>
첫 번째는 어, 아버지가 가정에서 그 교집합을 계속
네.
음.
늘려가고 풍성한 하모니를 이루자는 것입니다.
교집합을 늘려가라.
예, 아내와 남편 사이, 또 부모와 자녀 사이, 또 조부모와 손주 사이에 이 다정한 교집합들이 생기는 모습을 그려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네.
거기서 가족의 소속감과 또 아름다운 하모니가 나오는 것이죠. 뭔가 대단한 걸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 아닙니다.
네.
에, 가족 여행하기, 날씨 좋은 날 함께 등산하기, 요리해서 나눠 먹기, 사소한 수다 모임 갖기, 또 Family Blessing Day, 가족이 서로
음. 네. 음.
음.
축복하거나 또 아버지나 할아버지에게 축복받아 긴, 축복 기도를 받는 날, 이런 날을 만들어 보기, 또 함께 봉사활동 참여하기, 뭐 여러분만의 아이디어로 실천해 보면 어떨까요?
네. 음. 네.
음.
어.
어, 좀 구체적인 예가 많은데요.
예.
네, Family Blessing Day 이런 거 되게 좋네요.
음.
네, 네.
음.
예.
그렇게 서로가 이제 공통으로 연결되는 느낌을 갖는 것이 중요하겠죠.
네.
이것을 아버지 학교에서는 아버지의 결속하기 기능이라고 부릅니다.
결속하기 기능이요.
네, 가족들의 흩어진 마음을 모으고 이 뚝뚝 끊어진 관계를 잇는 다정한 매개체 역할을 아버지가 감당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음. 아, 중요합니다. 연결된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공통적인 무언가, 이 교집합을 늘려나가는 것, 첫 번째 실천 방안이었습니다.
매개체, 통로네요.
맞아요.
네.
매개체, 여러 가지 가족 행사를 만들어가는 것도 좋고, 가족끼리 운동을, 등산을 하는 것도 좋고, 그 매개체를 늘려가는 것이 좋고요. 두 번째는요.
예, 두 번째는 이 아버지의 다정한 손길이 참 중요합니다.
네. 다정한 손길.
예, 제 손이 좀 따뜻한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특별히 제 아내가 제 손을 핫팩처럼 <laughs> 애용하거든요.
정말요?
<laughs> 네.
<laughs> 이야.
그래서 아내의 손발이 차가운 날이면 제가 두 손으로 꼭 잡아줍니다.
네. 네.
등을 토다, 토닥여 주거나 또 어깨를 감싸주거나 그냥 손만 잡고 있어도 이 혈압과 심박동수가 안정화되고 스트레스가 감소한다고 합니다.
음. 그렇군요.
예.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이 괴로워할 때, 힘들어할 때 손을 잡아주면 두 사람의 호흡과 심장박동이 같아지고 또 두 사람의 몸이 비슷하게 이 조화를 이룬다고 합니다.
네.
놀라운 점은 이 뇌파도 같아지는데 이것을 다정함의 과학이라는 책에서는 동조현상이라고 설명합니다.
오. 음.
아.
동조.
예, 동조.
<laughs>
네.
남편 혹은 아버지의 다정한 손길은 이 친밀감을 높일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셈이죠.
음. 네. 진짜 그러네요.
예, 하루에 한 번 포옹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음.
이 아버지 학교에서는 에, 아내와 자녀들의 안아주는 허깅하는 것을 숙제로 내주죠.
어, 허깅 숙제. <laughs>
<laughs> 예,
숙제군요.
허깅 숙제. <laughs>
네.
하루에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회 있을 때마다 어, 안아주라고, 안고 사랑한다고 표현하라고 이런 숙제를 내줍니다.
네.
근데 어느 형제님이 오셔서 이 숙제를 해야 되는데 에, 아내에게 숙제를 한 얘기를 이, 나누어 주, 줬습니다.
음.
이, 안 하던 짓이니까 기회를 보다가 보다가 아, 이제 아내가 설거지하고 있는데 뒤에 가서 뒤에서
네. 네.
오.
안았다고 그래요.
음.
그랬더니 아내가 깜짝 놀라면서 왜 이래? 하니까 <laughs> 자기도 모르게 대답이 어 숙제야. <laughs>
<laughs> 숙제야.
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니야, 뭐 이러는 거야. <laughs>
그러고는 굉장히 후회했다는 걸 아닙니까?
어.
네.
그래서 그날 이제 출근해서 근무하면서 오늘 퇴근할 때는
음, 숙제야라는 말보다는.
네.
정말 이 허깅을 제대로 해줘야지 생각을 하고
음.
네.
퇴근해서 어, 문을 열어주는 아내를 이제 제대로 안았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아내가 또 뻣뻣하게 안기면서 이것도 숙제야?
네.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예, 남편이 아니야.
아, 첫 시작이 중요하네요. <laughs>
이건 정말이야.
진짜 사랑하는 거야.
어, 정말 지금까지 미안했고
<laughs>
음.
당신 정말 사랑해 하고 안아주니까 아내 눈에서 그 뻣뻣하게
야.
오.
무표정하던 아내의 눈에서 눈물이 촤 흘러내리면서 두 분이서 같이 안고 한참 울었다는 고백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야. 네.
정말 좋은 숙제네요.
맞아요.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이 아버지의 이 터치, 이 손길이 너무 중요한 거죠.
네.
그리고 또 이상적인 포옹 시간은 육 초에서 이십 초라고 합니다.
<laughs> 육 초에서 이십 초.
<laughs> 그래서 안아줄 때는 하나부터 적어도 여섯 가지 셀
네.
어.
때까지는 안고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속으로 세야 됩니다, 여러분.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입으로 세고 있으면 안 돼요.
안아준 다음에 일.
<laughs> 입으로 세고 있으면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
<laughs> 안 돼요.
네.
다정한 손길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제 손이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아내 손은 차가운데 잘 때도 발이 차가우니까 제 발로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고 그러는데 그런 손길 또 발길도, 아, 차는 발길 말고요.
네.
<laughs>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예.
이걸 통해서 또 따뜻한 어루만짐, 또 그걸 통해서 사랑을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뭔가요?
네, 세 번째 아버지의 다정함은 아내와 자녀를 아는 것입니다.
아는 것.
예,
아는 것.
네.
지난 시간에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자녀들이 아버지의 그 옳은 말씀에 거부감을 느끼는 이유는 아버지가 나를 잘 모르면서 다 아는 것처럼 지적하고 고쳐놓으려고 하기 때문이라고 대답한 걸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아버지가 나를 잘 알려는 노력도 보이지 않으면서 그렇다는 것이죠.
음. 음.
다정함이라는 프레임으로 다시 강조해보자면 아내는 남편이 나를 안다고 느낄 때,
네. 음.
음.
또 자녀는 아버지가 나를 잘 안다고 느낄 때 외롭지 않습니다.
아.
음.
또 그럴 때야 비로소 아버지의 말씀이 다정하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맞아요. 정말 부인할 수 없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가 너를 알고 있다, 내가
예. 네.
음.
너를 안다라는 그 말씀이, 그것 때문에 우리가 위로를 얻고 또 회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맞아요.
그렇습니다.
이제는 그 역할을 누가 해야 될까요? 아버지들이 해야 된다는 얘기 있는
예.
맞습니다.
말씀입니다.
말씀, 목사님 말씀하셨다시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위로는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잘 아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아, 맞아요.
예.
예.
아무도 나를 몰라주고 아무도 내 얘기를 듣지 않고 아무도 내가 오늘 뭐 했는지 궁금해하지 않을 때라도 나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나를 아신다라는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은 뭐 어려워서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이 안다는 게 조금 어렵잖아요, 장로님.
예, 뭐, 네. 네. 네.
네.
<laughs>
안다. <laughs> 안다고 했는데 진짜 모르잖아요.
안다. 내 아내가 뭘 좋아하는지 그리고 내 자녀가 뭘 좋아하는지 안다는 게 쉽진 않잖아요, 이게.
그렇습니다.
예.
사실 우리가 누군가를 잘 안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겠죠.
음. <laughs> 불가능한가요?
아는 것 같은데 모르는 거죠.
예. 아, 그렇군요.
아는 척하는 것 같아요.
예, 우, 예.
네.
<laughs>
<laughs> 우리 아버지들이 아내와 자녀를 다 알 수는 없죠.
음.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그들의 말, 표정, 몸짓에 좀 더 귀를 기울이는 것이죠.
음.
허투루 듣지 않는 것이죠.
네.
무심하게 그들의 하는 말이나 전하는 메시지의 핵심을 회피하지 않고 직면하는 것부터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허투루 듣지 않는 것, 무심하게 핵심을 비껴가지 않는 것, 잘 듣는 것이 중요하겠군요.
그 다 잘못해서 건성으로 들으면 또 큰일
네.
그렇죠.
나잖아요. 음.
예.
네, 그렇습니다. 띄엄띄엄 듣지 않는 것. <laughs> 그렇습니다. 꼭 기억하겠습니다. 오늘 제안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번 정리해 볼까요?
<laughs> 네.
네.
첫째는 가정에서 교집합을 늘리고 다정한 하모니를 이루자.
네.
네, 교집합 하모니.
다정한 하모니. 네.
네. 두 번째는 아내와 자녀에게 아버지의 다정한 손길을 내밀자.
음, 다정한 손길.
손길.
네.
<laughs>
셋째는 아내와 자녀의 이야기를 허투루 듣지 말자. <laughs>
귀 쫑긋
허투루 듣지 않는다.
네.
태우고 듣기요.
그렇습니다. 제가 단어로 정리해드리면 함께, 그리고 손길, 그리고 경청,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야, 예, 아주 멋집니다.
그렇습니다.
예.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다정해지면 아내와 자녀에게만 좋은 게 아니라 아버지 그 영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네.
그 사람은 원래 이제 죄성이 있어서 부드럽지 않은 존재이기 때문이죠.
네.
내면에 거친 부분이 항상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매일매일 다듬어 가는 것이 중요하죠.
음.
그래서 우리가 매일 매 순간 성령 충만을 구해야 하는 이유가 되겠죠.
아멘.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버지가 주는 최고의 명약, 다정함, 이 다정함을 풍성히 나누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정함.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역시 아버지 학교 이사장님이시면서 또 장로님과 함께 하니까 이렇게 은혜롭게 마무리가 되는군요.
네, 다정함으로 우리가 또 같이 가정의 축복을 나눌 수 있는 성탄을 또 준비하면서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까지 두란노 아버지 학교 운동본부 이사장님 최성완 장로님과 함께 했는데 가시기 전에 오늘부터 한번 퀴즈를 한번 내주시죠.
네. <laughs> 네.
네.
어, 네, 오늘 강의를 잘 들으신 분들은 바로 맞힐 수 있을
네.
음.
텐데요.
네.
아버지가 다정함을 갖기 위해서 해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다음 네 가지 중에 <laughs> 아닌 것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닌 것을.
<laughs> 아닌 것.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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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가정에서 교집합을 늘리고 다정한 하모니를 이루자.
첫 번째. 하모니.
하모니.
두 번째, 아내와 자녀에게 다정한 손길을 내밀자.
두 번째.
네, 손길.
손길.
네. 세 번째, 아내와 자녀들에게 그들만의 개인적인 시간을 갖, 갖게 해주기 위해서 <laughs> 웬만하면 아버지는 말을 삼가하자.
아하, 침묵하는 거.
웬만하면 <laughs>
네.
네 번째, 아내와 자녀의 이야기를 허투루 듣지 않고 잘 기억하자.
네 번째.
잘 기억한다.
잘 기억하는 거.
네.
예, 다, 네.
이 네 가지 중에 아닌 것 하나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좀 그럴싸한 오답이 섞여 있습니다.
네. 어, 유, 이규원님.
네.
유튜브 댓글로
네, 정답 바로 맞춰주셨어요.
세 번째.
네, 그렇습니다. 정답 말하시면 어떡해요.
아, 그렇구나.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이미 올라왔어.
정답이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정답 발표는 따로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는 것들 샵 구삼삼공 우물정 구삼삼십 번으로 얘기해 주시고요. 사실 장로님이 퀴즈를 내주시는 이유는 여러분이 더 잘 기억하시라고 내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귀 쫑긋 이렇게 마음 들으란 얘기죠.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정답을 맞춰주신 분들 중에 추첨 통해서 선물 보내드릴 테니까요. 문자 보내주시고 어, 여러분께서 만약에 여성분이 듣고 계시다면 본인의 남편에게 아니면 아버지에게 이렇게 공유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교회에도 공유하실 수 있고.
그리고, 어, 그리고 또 엄마분들은 거기에 아빠란 단어에 자기를 넣어보셔서 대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도 참 의미가 있겠네요.
선물까지 걸려 있는데 제가 오늘 문제를 너무 쉽게 낸 것 같습니다.
네.
아, 너무 어려웠어요.
<laughs> 어려워요.
<laughs>
<laughs>
그래도 아, 여러분 많이 많이 맞춰주시고요. 오늘 장로님과 함께했습니다. 최성완 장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로님.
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크리스마스.
네.
네, 장로님.
여러분 보이는 라디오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저와 허용기 목사님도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겠네요. 지금까지 저는 김현진이었고요.
네, 저는 허윤기 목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극동방송입니다.